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야!
괜찮아, 괜찮아. 돌격!
생명은 원래 내일을 위해!
부름을 평온이 다가왔도다.
미래가 도래하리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. 피로 불꽃을 적시!
소탕 시작!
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
소각, 기포 액션 1 집행!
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프로토콜 통과, 초토화 작전 집행!
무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각오하시 죽을 각오로. 패자는 제가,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
전진 외 내일을 위해!
전 고통이여 떠나라.
생명은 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빈 껍데기일 뿐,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실패.